네, 영화계 백이십칠 화 오늘 저희가 다룰 작품은 잉여들의 히치하이킹이라는 작품입니다.
네.
선택은 제가 했고요. 최근 본 한국 영화 중에 그리고 다큐멘터리 중엔 가장 재밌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다다음 주에 제가 독일로 놀러 가는데 여행에서의 재밌는 그 에피소드들이 많이 녹아있는 것 같아서 참 재밌게 본 작품이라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고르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작품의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감독은 이호재, 애니메이션의 하비, 조명은 현아, 씨지는 휘, 음향에는 정수연, 배급은 무비콜라주입니다.
네.
전문가들은 이 영화를 대부분 칠 점 정도로 평가를 했고, 청소년 영화제, 들꽃 영화상, 부산국제영화제 등의 다큐멘터리 부분 후보에 오른 적이 있었습니다.
네.
이 영화의 제작 동기는 이호재 군과 함께 친구들이 같은 과 같은 학번으로 만났다고 해요.
네.
근데 넷 다 파트가 달라가지고 같이 작품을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원래 이호재 군이 나이가 네 살이 많아서 공부에 열심히였는데 나머지 세 친구들이 학교도 잘 안 오고 게임만 하고 그럴 때가 굉장히 많았다고.
음. 네.
그래서 처음에는 아, 저 녀석들 뭘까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통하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팀을 이루게 됐다고 합니다.
네.
영화에도 나오듯이 군대 영상을 만드는 일을 맡아가지고 여름방학 동안 그 작업을 한 다음에 다음 학기 등록금을 마련하려고 했대요.
음. 네.
두 편 정도를 찍어달라고 연락이 왔는데 한 편을 만들고 나서 보내드렸는데 그 다음 편을 만들어달라는 연락이 안 오더래.
음.
그래서 한 편만 보내게 돼서 결국엔 등록금의 반 정도 되는 금액을 벌게 돼가지고 이렇게 된 이상 여행이나 가자 이런 식으로 여행길에 오르게 됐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러다 영화에서도 나오듯이 장난스럽게 물물교환으로 일 년을 버텨보자고 얘기를 했고 결국 실행에 옮겼다고.
네.
출발하기 이 주 전쯤에 여행을 가자는 이야기가 나왔고 이 주 동안에 비행기표를 끊고 카메라 두 대를 구입하고 그게 전부였다고.
음.
여타 준비는 딱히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교를 자퇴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돌아갈 곳이 생기면은 마음이 약해서 일 년 동안 버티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배수의 진을 나름 쳤다고 이야기합니다.
음. 음. 음.
애초에 이 프로젝트를 영화화 하려는 계획이 있었던 건 아니고 그래서 작은 캠코더 하나만 가지고 갔을 뿐이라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여행 중에는 진짜로 싸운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
네.
다만 여행 후에 이호재 군이 편집을 할 때 동생들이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하는 것을 그때서 알게 됐고 마음의 충격이 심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음. 음.
그리고 영화 마지막쯤 보면 아르코의 뮤직비디오를 만들기로 했을 때 런던 호스텔들이 다 성수기라서 예약이 차 있었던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이 한인이 운영하는 레스토랑에서 설거지나 서빙 등의 일을 하면서 숙식을 해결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네. 음. 네.
근데 이게 너무 힘들어서 영화에 나오지 않지만 합의랑 휘가 다른 도시의 호스텔에서 영상을 찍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그쪽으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호재 군이 합의는 되지만 휘는 절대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해서 사이가 틀어진 적이 있었다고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고, 이 프로젝트가 끝난 다음에 이호재 군은 작업실을 만들어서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동료들이 모두 여행의 여파로 쓰러져서 그냥 집에서 게임만 했다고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일 년 뒤에 모두 해산을 했다고.
음.
그 이후에는 현학군은 군대를 갔고 승엽군은 다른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휘는 집안일을 돕는다며 고향에 갔고 이호재 군은 각종 뮤직비디오, 홍보 영상 등을 작업하면서 이 영화를 편집하기 위한 비용을 마련했고 오 개월 정도 공을 들인 다음에 이 영화를 최종적으로 편집하게 되었다고.
네.
원 영상의 크기는 육십 시간 정도의 크기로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이호재 군이 스스로 장편을 편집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작업을 하면서도 이게 맞는 건가 고민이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음.
그게 굉장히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 만든 편집본을 보고 나선 꽤나 거친 맛이 있었고 서투른 맛이 있는 작업물이 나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행을 잘 편집한 것 같다라고 스스로 이야기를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이 다큐를 제대로 편집 못할 수도 있었는데 하비가 이거 다큐 만들어서 개봉이나 할 수 있을 것 같냐라고 하는 화면을 보고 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끝까지 편집을 해서 개봉은 못하더라도 하비한테라도 보여줘야겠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편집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인터뷰 중에 재미있는 게 있었는데 냉정하게 말해서 현실도 피하는 상황이 아니냐 라고 인터뷰어가 그렇게 질문을 했더니 그 말이 맞는 것 같다고, 도전보다 현실 도피에 가까운 것 같다고, 학교 다닐 때도 영화 쪽 길을 갈 수 있을지 굉장히 의구심이 들었고 너무 막막하고 재능이 부족한 것 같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 도피라고 생각했던 이 프로젝트가 결국에는 영화화돼서 굉장히 기쁘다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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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렇게 현실 도피를 했지만 기회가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라고 이야기하니까 현실 도피하면서 막연하게 환상을 품었는데 그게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놀라웠고 뮤직비디오를 만드는 과정들이 너무나도 재밌었기 때문에 장편 영화가 될 수 있겠다고 했던 막연한 생각들이 구체화시킬 수 있는데 도움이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학교 다닐 때랑은 달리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는 내내 계속 즐거웠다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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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영화를 보니까 본인들이 만든 홍보 영상을 많이 넣지 않았다.
음.
왜 그렇게 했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이 영화를 편집할 때 무언가 도전기나 성공기로 영화를 몰고 가고 싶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호스텔 영상들도 최대한 넣지 않았고 출발 당시에 우리들은 평범한 청년이었고 그 중에서도 굉장히 모자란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유럽에서 생활을 했는지 그 사실 그대로 보여주고자 홍보 영상을 그렇게 많이 넣지 않았다.
네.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홍보 영상은 총 삼십 편 정도 만들었는데 열 편 정도는 망했다고.
음. 음.
원인을 살펴보면 클라이언트들이 하비라고 하는 캐릭터 말고 다른 캐릭터를 집어넣기를 원했는데 그게 해결이 어려워서 열 편 정도는 망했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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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가지 더 하고 마무리를 하자면 감독이 생각하는 잉여인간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뭐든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음. 음.
그리고 이 영화는 꿈을 이룬 영화도 성공담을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도 아니고 단지 개고생한 걸 관객들도 그냥 같이 즐기기 위해서 만든 영화니까 큰 의미 부여하지 않으면서 그냥 즐기면서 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인터뷰를 한 기록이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스텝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독에는 이호재, 작품은 잉여들의 히치하이킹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현재 서플러스 필름이라고 하는 회사를 만들었고 그 회사의 대표입니다.
음.
영상 제작하는 프로덕션 회사고요.
음.
이 회사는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쏘카, 이니스프리, 비씨카드, 이치스킨, 라네즈, 십일 번가, 스톤헨지, 케이티 등의 기업의 광고를 촬영을 했고 다비치, 씨엔블루, 하이라이트, 이혜리 등의 가수의 뮤직비디오를 촬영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이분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외동아들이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어렸을 때 이사를 하도 많이 가서 친구를 사귀지 못해서 거의 왕따에 가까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본인 성격은 장점은 일을 크게 만든다고, 하지만 단점은 크게 만들고 대처를 잘 못한다고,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도 할 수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원래는 국제통상학부를 전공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번 여행이 수월하지 않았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근데 국제통상학부가 원하는 전공이 아니었기 때문에 영화를 하고 싶어서 어, 새롭게 학교를 가게 되었고 이 친구들과 함께 만나서 서플러스를 만들게 되었다고.
네. 음.
그리고 과거에 스물두 살 때는 단골로 다니던 극장 영사실에 취직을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부산의 국도극장이라고 하는 곳인데 영화를 만들고 싶었는데 이렇게 영사실에 취직해서 영사기를 돌리는 게 너무나도 자기한테는 큰 기쁨이었고, 그래서 잉여들의 히치하이킹이 극장에 걸린 것이 너무나도 자랑스럽다고.
음. 음.
그리고 부모님한테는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구체적으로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학교 관두는 것도 여행 후에 아시게 됐다고.
음.
그리고 나서 해외에서 유명해진 것을 여행이 끝나고 알게 되셨는데 그때 굉장히 좋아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프로젝트가 다 끝난 다음엔 외국에는 거의 스타나 다름없어서 좋은 대접을 받았지만 한국에서는 사실상 고졸이나 다름없어서 딱히 일이 들어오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 작품 이후에는 또 다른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있는데 그게 영화가 될지 뭔진 모르겠지만 세계 각국을 돌면서 문화가 필요한 사람들과 문화를 교류하려는 프로젝트를 구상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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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플러스 필름을 좀 살펴봤는데 세련미가 있고 트렌드에 맞는 영상들을 뽑아내서 어, 굉장히 잘 나간다라는 생각을 했고, 입사 지원을 하는 게 있어가지고 양식을 보니까 학력 무관, 전공 무관, 뭐 나이 무관 뭐 이렇게 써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해외여행을 이 주간 무조건 시켜주겠다 뭐 이런 조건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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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이 영화를 찍으면서 본인이 느낀 바를 회사에도 적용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다음 스텝으로는 음향 담당의 정수연.
음.
전작으로는 팁, 달콤한 신부들, 선생 김봉두, 보리울의 여름, 천년여우 여우비, 이장과 군수, 아티스트 봉만대, 불량 남녀 등의 음향과 음악을 담당한 분인데요.
음. 음.
서울종합예술학교 음향과 교수예요.
네.
근데 이 친구들이 서울예종 영화과이기 때문에 아마 편집하면서 교수님의 힘을 빌려서 영화를 마무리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네, 뭐 그 정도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영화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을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이 부에서 어, 잉여들의 히치하이킹 영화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